네, 월요 유튜브 저는 미쿡아재John입니다. 여기 이제 서든 캘리포니아는 오늘도 예, 낮에는 날씨가 이렇게 또 좋습니다. 네, 날씨가 이렇게 또 좋기는 좋은데, 예, 그런데 뭐 밤이나 아침에는 좀 이제 춥기는 춥거든요. 예, 이 구름이 이렇게 또 네, 많이 껴 있어가지고 네, 지금은 햇빛이 이렇게 또 네, 내리쬐고 있지만, 예, 아까 전에는 또 이렇게 또 흐리멍텅 이렇게 또 했었거든요. 네, 뭐 어쨌든 간에 예, 오늘은 예, 제 딸 있지 않습니까? 네, 체린이가 네, 뭐 네, 친구들이랑 여기 escape room 있지 않습니까? 탈출방. 예, 여기 미국에도 이제 탈출방이 이렇게 또 있더라고요. 친구들이랑 뭐 탈출방을 이렇게 또 간다고 해가지고, 예, 지금 네, 탈출방에 이렇게 또 네, 데려다 주고 예, 왔거든요. 네, 데려다 주고 왔는데, 그런데 체린이가 오늘 예, 좀 바쁩니다. 예, 요거 이제 탈출방에서 이렇게 네, 논 다음에 네, 그 다음에 이 아이스 스케이트장도 이렇게 또 간대요. 네, 그래가지고 예, 오늘은 네, 체린이 네, 라이드를 이렇게 또 여기저기다 이렇게 또 해줘야, 해줘야 돼가지고 <laughs> 예, 지금 이 체린이 데려다 주고 예, 한 시간 정도 뭐, 네, 저 혼자 어디 놀다 오래요. 네, 그래서 뭐 집에 갔다가 오는 것도 예, 좀 예, 그렇거든요. <laughs> 예, 애매모호해가지고 제가 만약 집에 가면은 예, 갔다가 뭐 거의 다시 조금 있다가 다시 되돌아와야 돼요. 네, 그래가지고 예, 오늘은 예, 저랑 같이 예, 이 딸을 예, 미국에서 <laughs> 이렇게 또 논다고 하면은 예, 한국은 아무래도 네, 이 대중교통이 이렇게 또 네, 발달이 되어 있다 보니까 그냥 네, 뭐 고등학생이면은 네, 자신들이 알아서 이렇게 또 나가서 이렇게 또 놀지 않습니까? 그런데 미국 예, 이 고등학생들은 열여섯 살 돼야지 이제 차를 이렇게 또 운전을 할 수가 있거든요. 네, 그렇기 때문에 아직 제 체린이 같이 네, 예, 열여섯 살이 안 됐다고 하면은 운전면허증이 이렇게 또 없다고 하면은 예, 부모님들이 이렇게 라이드를 이렇게 또 해줘야 된다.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저랑 같이 예, 여기저기 <laughs> 돌아다녀 보도록 해보자고요. 예, 그러면서 네, 지금 살짝 이렇게 또 네, 배가 고프거든요. 예, 그리고 오늘은 무슨 날이냐? 네, 바로 이제 금요일이지 않습니까? 네, 금요일 이렇게 또 하면은 홀푸드 있지 않습니까? 홀푸드에서 세일을 이렇게 또 합니다. 세일을 이렇게 또 하는데, 예, 뭐 여러 가지 뭐 세일을 해요. 네, 세일을 하는 것들 중에 네, 그 홀푸드 피자 드셔보셨나요? 홀푸드 피자가 또 기가 막히게 이렇게 또 맛있거든요. 예, 그리고 오늘 홀푸드 피자, 예, 치즈 피자가 예, 그 한 판 라지에 예, 그거를 이렇게 또 팔 달러 이렇게 또 판다고 합니다. 아, 근데 금요일마다 그 프라임 멤버라고 한다고 하면은 네, 팔 달러씩 이렇게 또 라지 피자를 먹을 수가 있거든요. 네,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저랑 같이 이렇게, 이렇게 놀면서 홀푸드에 가가지고 예, 우선 예, 제가 조금 이제 배가 출출하기 때문에 예, 예, 피자 <laughs> 한번 먹어보도록 해보자고요. Let's go. 예, 그러면서 홀푸드에 이렇게 또 네, 도착을 했습니다. 여기 이렇게 또 홀푸드에 이렇게 또 오지 않았습니까? 예, 그리고 와, 여기 이렇게 또 보니까 <laughs> 여기 사이버 트럭이 있는데, 예, 사이버 트럭이 무슨 국방색으로 이렇게 또 해놨어. 예, 어쨌든 간에 예, 여기 이제 홀푸드에 이렇게 또 들어가가지고 예, 이 피자, 예, 라지 한 판 치즈 피자가 팔 달러면은 지금 엄청나게 싼 거 아닙니까? 원래는 십이 달러로 이렇게 또 알고 있거든요. 네, 사 달러나 세일을 하는 거야. 네, 굉장히 많이 이렇게 또 세일을 한다라는 그런 소리죠. 네, 그렇기 때문에 가서 먹어보자고요. Let's go. 아, 그리고 여기 이제 홀푸드 여기 앞에 이렇게 또 보면은, 예, 여기 충전하는 데가 있습니다. 여기 충전하는 데가 이렇게 또 있어가지고, 예, 제가 알기로는 전에는 무료였는데 지금은 무료인지 안 무료인지 모르겠네. 예, 어쨌든 여기 이렇게 또, 예, 이 전기차 충전하는 거, 네, 두 개 이렇게 또 있고요. 예, 그러면서 여기 홀푸드, 예, Let's get it 해보자고요. 예, 여기 뭐 귤 세일하고 있네. 예, 뭐 육 달러 이렇게 또 팔고 있고, 예, 들어오자마자, 예, 어마무시하게 많은, 예, 야채랑, 예, 과일 이렇게 또 네, 팔고 있는 것을 이렇게 또 볼 수가 있으면서, 예, 그리고 여기는, 예, 뭐 카페 이렇게 또 앞에 있고, 예, 그리고 여기 이렇게 딱 가면은, 예, 바로, 네, 저기에, 예, 피자가 이렇게 또 있죠. 예, 피자. 예, 뭐, 아, 그리고, 어, 이제 이거구나. 예, 아, 부활절이 지났는데? 예, 지나가지고 지금 세일하고 있구나. 예, 부활절 이렇게 또 하고 있고요. 예, 그리고, 오, 바로 여기, 예, 피자 이렇게 또 하는 데 있지 않습니까? 어, 뭐야? 금요일날 피자 팔 달러 세일 끝났나? 없네. 아, 어, every Friday. 요건데? 아, 요것만 그건가? 아, 프라이데이. 아, one topping 피자가 십이 달러? 아, 원래는 치즈 피자 팔 달러 있었는데, 아, 그게 끝났구나. 그러면 요거 먹어야지. 예, 네, 페페로니 피자 하나 해보도록 해볼게요. 네, 여기서 이제 피자를 이렇게 또 시켰습니다. 오, 그런데 지금 네, 바쁜가 봐요. 네, 바빠가지고 삼십오 분 걸린다고 하네. 예, 뭐 여기서 뭐 구경하고 있지. 어쨌든 간에 여기 홀푸드에 이렇게 또 오면은 홀푸드가 좋은 게 여기 음식들이 오, 어마무시하게 이렇게 또 잘 돼 있거든요. 여기 이제 샐러드 바 이렇게 또 해가지고, 예, 굉장히 잘 돼 있지 않습니까? 네, 파운드에 십이 달러 이렇게 또 해가지고, 예, 여기서 먹으면 또 그렇게 또 맛있을 수가 없습니다. 네, 그리고 예, 팔 달러 치즈 피자는 끝났대요. 네, 끝나고 이제 십이 달러 one topping 피자만 이렇게 또 금요일날 이렇게 또 한다고 하네요. 예, 어쨌든 간에 여기 이렇게 또, 예, 보면은, 오, 여기 홀푸드가 이게 좋아. 음식이 진짜 정갈하게 진짜 잘 나옵니다. 여기서 이렇게 또 해가지고 담아가지고 네, 파운드에 십이 달러 이렇게 또 해서 먹으면은 여기 진짜 음식들이 다 맛있거든요. 그리고 고급져. 예, 그리고 여기 재료들도 네, 굉장히 이렇게 또 좋아가지고, 예, 여기서 먹으면은 기똥차다 라고 이렇게 또 말씀드릴 수가 있고, 여기는 이제 차가운 음식들이고, 그리고 여기는, 예, 뜨거운 음식들도 이렇게 또 있어가지고, 예, 엄청나게 맛있게 생기지 않았습니까? 예, 뭐 치킨도 있고, 뭐 meatball도 있고, 예, 뭐 감자도 이렇게 또 있고, 예, 여기 맛있어요. 예, 그래서 저희도 이렇게 네, 자주, 네, 여기 와서 이렇게 또 먹는데, 야, 여기 봐. 예, 이거 뭐 맛있게 생기지 않았습니까?
음식들이 오, 기깔나, 기깔나. 예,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? 야, 이거 맛있겠다. 예, 이런 거 이렇게 또 있어가지고, 예, 맛신나게 이렇게 또 먹을 수가 있고, 어, 저기 또 이제 포테이토 살모사, 예, 사모사, 예, 살모사가 아니고, 예, 사모사 이렇게 또 있고요. 예, 저것도 이렇게 또 맛있지. 예, 그리고 여기 이렇게 또 보시면은, 예, 여기, 예, 스시 같은 것들도 이렇게 또 많이 있습니다. 예, 스시는, 예, 굉장히 비싸다. 네, 삼십 달러. 롤 하나에 삼십 달러 미친 거 아니야? 야, 역시 홀푸드는 좀 비싸긴 비싸. 예, 그리고, 오, 여기 샐러드는 괜찮네. 샐러드는 십 달러. 아, 삼십 달러가 아니구나. 십사 달러, 십오 달러. 아, 제가 잘못 봤습니다. 이게 날짜구나, 밑에가. 삼십 달러인 줄 알았네. 예, 날짜야, 날짜. 어, 가격 괜찮아, 괜찮아. 예, 제가 잘못 봤고요. 예, 어쨌든 간에 여기, 네, 뭐 음식들이 굉장히 맛있다. 네, 그리고 여기 케이크도 굉장히 맛있어요. 여기 보세요. 이 케이크 가격도 굉장히 좋아. 가격이 뭐 삼십 달러 미만이거든요. 네, 여기 뭐 삼십 달러 이렇게 또 하고 있는데, 아시다시피, 예, 요런 케이크 그 파리바게뜨 가면은 미치도록 비싸거든요. 예, 그런데 오, 이거 봐. 이렇게 큰 것도 사십 달러밖에 하지 않아. 삼십구 달러야. 예, 그렇기 때문에 오, 이것 봐. 예, 딸기 케이크도 삼십사 달러 이렇게 커다란 게. 예, 그래서 예, 여기서 이렇게 또 케이크를 사가면은 그렇게 또 맛있을 수가 없다. 예, 가격도 좋고 말이죠. 예. 어쨌든 간에 네, 뭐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? 그리고 또 이제 올리브 이렇게 또 좋아하시는 분들은 올리브도 여기 이렇게 또 많이 있습니다. 예, 예, 그리고 여기 이렇게 또 보면은 빵도 이제 갓 구워가지고, 예, 빵 이렇게 또 많이 있고, 네, 빵 자르는 기계도 이렇게 또 있고, 치즈도 어마무시하게 많아요. 예, 치즈도 이렇게 또 많이 있고, 그리고 여기 이렇게 또 뒤에 보시면은, 예, 와인 있지 않습니까? 네, 와인들이 어마무시하게 이렇게 또 많은 것을 이렇게 또 볼 수가 있고요. 예, 어쨌든 간에 저는, 예, 피자를 이렇게 또 시켰기 때문에 예, 기다리다가, 네, 삼십 분 뒤에 오라고 했으니까 네, 삼십 분 뒤에 저희 가가지고 이제 피자 받고, 예, 여기서 피자 먹으면서, 예, 체린이를 한번 기다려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예, 지금 뭐 여기 한 바퀴 이렇게 또 돌았는데 뭐 별로 이렇게 또 살 게 없어가지고 여기 이제 홀푸드 이렇게 또 해가지고, 예, 밖으로 이렇게 또 한번 나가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네, 아직도, 예, 이십 분이나 더 남아서, 예, 그래서, 예, 좀 이제, 예, 기다려야 돼요. 네, 기다리면서 여기 이렇게 또 보시면은, 예, 여기 바로 앞에 이제 멘도시노 팜 이렇게 또 해가지고 맛이나, 네, 샌드위치 집이 이렇게 또 있고요. 그러면서 여기 이렇게 또 보시면은, 예, 여기 이제 바로 앞에, 여기가 이제 홀푸드 이제 바로 앞에 요런 곳이 이렇게 또 있거든요. 그래서 여기 이렇게 또 앉아가지고 이제 편하게 이렇게 또 쉴 수가 있다. 예, 기똥차지 않습니까? 예, 여기 잘 만들어놨어. 예, 여기 이렇게 또 앉아가지고, 네, 뭐 쉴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 이렇게 또 되어 있는 것을 이렇게 또 볼 수가 있고요.
예, 여기 뭐 앞에서, 예, 여기 이제 홀푸드에서 뭐 이렇게 또 하나 사와가지고, 예, 여기 이제 앞에서, 네, 뭐 먹으면서 이렇게 또 놀 수가 있다. 예, 예전에는 저희 애들이랑도 이렇게 또, 네, 많이 자주, 예, 이렇게 또 와가지고, 예, 뭐 놀고 그랬었죠. 예, 여기에서 이제 피자 같은 거 이렇게 또 하나 먹으면서, 예, 음료수 같은 거 이렇게 또 먹으면서, 네, 놀 수가 있다. 예, 그리고 여기, 예, 먹는 데도 이렇게 또 많이 있지 않습니까? 길동차주. 예. 예, 그리고 여기는 이제 멘도시노 팜. 예, 여기도 샌드위치가 또 이렇게 또 맛있지 않습니까? 예, 샌드위치 맛있는, 네, 멘도시노 이렇게 또 팜도 이렇게 또 있고, 예, 오, 여기 꽃봐. 오, 장미꽃이 굉장히, 예, 만발하게 이렇게 또 펴 있습니다. 예, 기똥차지 않나? 라고 이렇게 또 생각이 들고요. 예, 그리고 그 밖에도 여기 이렇게 또 보시면은, 예, 굉장히 여러 가지의, 예, 식당들이 이렇게 또 있습니다. 예, 여기는 무슨, 예, 술집이야. 예, 술집 이렇게 또 해가지고 있고요. 오, 여기서 이제 사진 찍으면 이쁘겠다. 예, 뭐 여기는 브레아입니다. 브레아. 네, 줄랩, 예, 이렇게 또 해가지고, 예, 이런 것도 이렇게 또 있고요. 네, 그리고, 예, 저기 보면은 뭐 음식점들이 이렇게 또 많아. 여기저기 이렇게 또 음식점들이 이렇게 또 있어가지고, 예, 맛이나게 이렇게 또 먹을 수 있는 게 아닌가라고 이렇게 또 생각이 들면서, 예, 그러면서 아직도, 예, 시간이 이렇게 또 많이 남았네. 저는 좀, 예, 빈둥빈둥 거리다가, 네, 피자 받아가지고, 네, 안으로 한번, 네, 들어가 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예, 피자가 나왔습니다. 예, one topping, 네, 페페로니 피자 이렇게 또 해가지고 십오 달러, 예, 여기 이렇게 또 적혀 있는데, 그런데 계산할 때, 예, 그 프라임 멤버십 있지 않습니까? 근데 그거 이렇게 또 스캔을 하면은, 예, 삼 달러 이렇게 또 빼주더라고요. 예, 여기 이렇게 또 해가지고, 예, 이 층에 이렇게 또 올라왔습니다. <laughs> 여기 홀푸드 브레아가 이렇게 또 좋은 게 이 층에 이렇게 또 먹는 데가 이렇게 또 있어가지고, 예, 그게 또 이렇게 또 좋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또 앉아가지고 먹을 수가 있어요. 예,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? 예, 제 컴퓨터 옆에다 이렇게 딱 두고, 그리고 저는 피자를 먹으면서, 예, 체리를 <laughs> 기다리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제 피자를 한번 열어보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, 홀푸드 피자. 예, 여기 이렇게 또 보시다시피, 예, 십오 달러 페페로니 one topping 이렇게 또 해가지고 십오 달러로 적혀있지만 저는 십이 달러를 이렇게 또 냈다. 오호호호. 이게, 네, 진짜, 네, 이 반죽을 이렇게 또 펴가지고 이렇게 또 만든 것이거든요. 네, 그렇기 때문에, 네, 이게 또 맛이 또 기가 막힙니다. 거기에다가, 네, 씬 도우지 않습니까? 네, 씬 도우다 보니까 무지하게 이렇게 또, 네, 맛있는 게 아닌가 하라고 이렇게 또 생각이 들면서, 그러면서, 네, 맛있게 이렇게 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런데 오늘은 피자가 조금 적다. 네, 이게 원래 좀 잘 펴진다고 하면은 좀 더 이렇게 또 크게 이렇게 또 되어 있는데, 예, 오늘은 조금 이렇게 또, 네, 작지 않나, 네, 생각이 들고, 네, 어쨌든, 네, 맛이나게, 예, 피자 저랑 같이 한번 먹어보도록 해보자고요. 이렇게 또 해가지고 지금 막 만들어가지고 엄청나게 뜨겁거든요. 우와. 예, 오늘 이제 금요일이다 보니까 금요일에 사람이 많나 봐. 그래서 조금 오래 기다렸습니다. 한 삼십 분 동안, 예, 기다렸는데, 어쨌든, 예, 페페로니 피자. 음.
음, 음, 진짜 맛있습니다. 와, 대박. 아, 진짜 그 홀푸드가 피자 맛집, 피자 맛집. 치즈가 남달라. 치즈가 진짜 우유 맛도 이렇게 또 진하고, 찐 도우에다가, 음, 그리고 그 아까 전에 그 오븐 보시지 않았습니까? 그 오븐에다가 이렇게 또 갓 이렇게 또 구워서 이렇게 또 나오니까, 아, 그렇게 이렇게 또 맛있는 게 아닌가 하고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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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치즈가 진짜 맛있다. 음. 여기 끝에 빵까지도 네, 너무나 맛있습니다. 음, 쫄깃쫄깃해. 네, 그리고 이게 피자가 이렇게 또 크다 보니까 이거 다 먹은 다음에 이제 집에 가져가서 또 출출할 때 이렇게 또 먹으면 되지 않습니까? 네, 그리고 예, 여기 이제 밑에 정수기 물도 있어요. 네, 그렇기 때문에 물을 따로 이렇게 또 안 사도 된다. 아니면은 예, 뭐 콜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제 콜라 이렇게 또 마시면 되고. 음, 끝까지 맛있어. 네, 한 조각 더. 이 도우가 엄청나게 예, 얇지 않습니까? 네, 씬 도우에다가 치즈가 진짜 미쳤다. 치즈가 진짜 맛있다. 음, 맛있어. 음, 어, 뜨거. 아, 그리고 이렇게 또 먹다가 여기 또 구경을 이렇게 또 하는 거지. 아, 여기, 아, 여기 홀푸드, 네, 마트 이렇게 또 구경 한번 이렇게 딱 하고. 음. 네, 그리고 여기, 예, 자리도 또 굉장히 또 좋지 않습니까? 여기 이 층에서도 이렇게 또 먹을 수가 있고, 저기 일 층에서도 이제 먹을 데가 이렇게 또 많아요. 그리고 저기는, 예, 맥주도 이렇게 또 판다. 예, 그래서 이제 미국 사람들이 홀푸드를 그렇게 또 좋아하더라고요. 예, 이렇게 또 홀푸드 위에서 내려다 보면서 이렇게 또 네, 먹을 수가 이렇게 또 있고요. 음, 맛있어. 예, 그리고 또 이제 홀푸드가 또 좋은 게 인터넷이 있는데 엄청나게 빠르거든요. 네, 무료로 이렇게 또 인터넷을 이용을 할 수가 있어. 네, 엄청나게 이렇게 또 빠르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또 음식도 먹고 공부도 하고 인터넷도 이렇게 또 하면은 네, 왔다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.
음. 아, 네, 진짜 피자를 어마무시하게 이렇게 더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네, 여기에 홀푸드 이 층에서 네, 이 피자 이렇게 더 잘 먹고, 네, 그리고 저는 네, 계속해가지고 이제 체린이 기다리면은 되는 것 같습니다. 네, 그러면 이제 저는 이제 체린이 이렇게 또 기다리다가 네, 또 이제 라이드 해주고 네, 집에 가면 되지 않나 라고 이렇게 또 생각이 들면서, 아, 그러면서 네, 제 가방에 뭐 있나 좀 알려드려 볼까요? <laughs> 심심하니까. 제 가방을 이렇게 또 보시면은 네, 이렇게 또 해가지고 센하이저, 예, 요것도 네, 이 노래 들을 때도 기가 막히거든요. 요거 이렇게 또 있고요. 네, 그리고 네, 여기 이렇게 또 보시면은 <laughs> 아이폰 세븐 플러스, 예, 요거 조그만 아이패드용으로 이렇게 또 쓰고 있습니다. 네, 아이폰 세븐 플러스 이렇게 또 있고요. 그리고 아, <laughs> 제 핸드폰 여기서 이렇게 또 찍고 있고요. 네, 그리고 네, 제 지갑, 네, 그리고 제 테슬라 차 키. 네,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거는 아이폰 포에스입니다. 포에스. 네, 여기에 네, 제가 이제 네, 노래가 있거든요. 네, 이 엠피쓰리용으로 이렇게 또 쓰고 있어요. 네, 요거 이렇게 또 꽂아가지고 네, 노래를 이렇게 또 듣고요. 네, 그리고 여기 네, 또 보면은 네, 고프로가 있고요. 네, 저는 이제 유튜버이지 않습니까? 네, 고프도, 고프로도 이렇게 또 있고, 네, 그리고 여기 핸드폰이 하나 더 있습니다. 네, 아이폰 에스이 원. 네, 요것도 예, 그냥, 예, 뭐, 이게 이제 사진 감성이 이렇게 또 좋아가지고, 예, 요것도 이렇게 또 가지고 다니면서, 예, 그러면서 What's in my bag 이렇게 또 있네요. <laughs> 네, 한번 여기 보여드려 볼까요? 또 이렇게 또 보시면은 이렇게, 네, 제 가방에서 이렇게 또 나온 것들이 이렇게 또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네, 제, 예, 이 노트북, 예, 이거는 예, 맥북 에어 엠원 있지 않습니까? 옛날에 이렇게 또 산 거, 요걸로 이렇게 또 네, 편집을 이렇게 또 하면은 되니까, 저는 여기서 <laughs> 오늘 찍은 거, 네, 방금 찍은 거 이제 편집을 하고 올리면은 되는 것 같습니다. 예, 그러면은 네, 저는 이제 네, 뭐 여기 뭐 편집하고, 예, 뭐 그러고 <laughs> 제 딸 이제 네, 전화 이렇게 또 기다리면은 되는 것 같고, 예, 어쨌든 간에 오늘도 또 저랑 같이 이렇게 또 맛이나 딸 이렇게 또 기다리면서 이 홀푸드 한번 이렇게 또 구경을 하고, 그리고 이제 홀푸드 피자 이렇게 또 먹는 거 이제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네, 그리고 여러분들도 이제 금요일마다 네, 홀푸드에서 네, one topping 피자가 단돈 십오 달러 이렇게 또 팔기 때문에 네, 여러분들도 여기 이렇게 또 오셔가지고 네, 드시면은 얼마나 또 좋지가 않을까 하라고 이렇게 또 생각이 들면서 네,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그럼 안녕히 계세요. 그리고 내일 봐.
Missing someone. Love with all your Missing someone. Love with, love with.